안녕하세요. 거저씨입니다. 영어 표현 하나 또 익혀볼까요? 딱이야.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? 딱이야. 뭐에는 뭐가 딱이지 라고 할 때 취향이 이렇게 선명하지 않은 저로서는 떠오르는 게 글쎄 어떤 예가 있을까요? 비 오는 날에는 빈대떡이 딱이지. 뭐 이런 거? <laughs> 자, 딱 적당하다라는 표현 비동사 다음에 just the thing 하시면 돼요. Just the thing. 뭐뭐가 바로 그거야 라는 거죠. 시장에서 파는 양은 값싼 양은 냄비가 딱 좋다. 뭐 할 때 좋죠? 뭐 할 때 좋지? 묵은지 무슨 그런 거 끓일 때? <laughs> 그 옛날 느낌 나면서 시장에서 파는 값싼 양은 냄비가 딱 좋다라고 할 때 양은 냄비는 뭐라 그럴까요? Nickel silver pot이라고 합니다. 양은이 nickel silver. 그래서 값싼 양은 냄비 그러면 a cheap nickel silver pot from the market is just the thing. 다시 한번 A cheap nickel silver pot from the market is a thing. 한 번 더 해볼까요? A cheap nickel silver pot from the market is a thing 하시면 되고요. 두 번째, 지하철을 자주 타면 이 앱이 정말 딱이다. 이 앱이 정말 유용하다. 라는 표현. 그죠? 지하철 탈 때 뭐 시간이란 거 딱 알려주는 거. This app is just the thing if you take the subway often. 자, 지하철을 타다 라고 할 때 take the subway. This app is just the thing if you take the subway often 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 표현. 이른 아침에는 따뜻한 커피 한 잔이 딱 좋다 라고 할 때 이거는 공감이 되네요. <laughs> 정신이 몽롱하니까 커피 한 잔 하면 딱 정신이 드는 것처럼 아주 좋더라고요. 이거 어떻게 하시면 되냐? A cup of hot coffee is just the thing early in the morning. 다시 한번. A cup of hot coffee is just the thing early in the morning. 그죠? 이른 아침에는 따뜻한 커피 한 잔이 딱 좋다. 이렇게 표현 익혔습니다. 그래서 딱 적당하다. 이것이 비동사 just the thing. 그죠? 간단한 표현 익히기에는 이 거저씨의 영작, 이게 바로 딱입니다. 그죠? Be just the thing. 오늘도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.